오늘 항성님 잘생기셨네요. <laughs> 자, <coughs> 항상 잘 보고 있습니다. 양님 화이팅. 저 공진입니다. 공진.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드릴 느리지만 쿨한 각 안될과학 랩미팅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교수님. 다음은 이제 안전성 문제가 있겠죠. 차세대 배터리에서 해결하고자 하는 문제 중에 하나, 대표적인 하나가 바로 안전성 문제가 될 겁니다. 왜? 기존에는 이제 스마트폰 정도만 썼지만 이제는 배터리의 수준이 달라져요. 배터리 용량의 수준이 달라져요. 폭발해도 예전만큼의 폭발이 아니에요. 엄청 큰 화재를 만들 수 있고 엄청 큰 인명사고를 낼 수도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손에 화상을 입는 수준이 아니, 아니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이미 배터리에 대한 안전성 사고 문제들이 우리가 이미 많이 겪어봤었죠. 뭐 예를 들어서 갤럭시 노트 세븐의 배터리 폭발이라든가, 그리고 뭐 테슬라, 그리고 아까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뭐 태양광 발전소나 풍력 발전소에서 전기를 비축하기 위한 이에스에스 시설들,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화재 문제가 나오고 있잖아요. 화재 문제가 나오는 이유는, 제일 큰 문제는 우리가 똑같은 배터리 대비해서 훨씬 더 큰 용량을 요구를 하고 있고, 우리가 지금 노트북도 옛날에는 두 시간, 네 시간을 썼지만 요즘 막 이렇게 하루 종일 써도 방전되지 않는 배터리를 원하잖아요. 자동차도 뭐, 뭐 삼십 킬로미터 달리려고 전기자동차 쓰는 거 아니잖아요. 나중에 이제 뭐 팔백 킬로미터는 기본적으로 한 번 충전할 때 달릴 수 있는 배터리를 만들려고 하는 시대고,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는 훨씬 더 규모가 커요. 문제는 뭐냐? 똑같은 부피, 똑같은 중량 대비해서 어떻게든 에너지를 많이 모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스마트폰 배터리도 그래서 터진 거란 말이에요. 더 얇게 만들려다가 보니까 얇게 만들면 아까 뭐라 그랬어요? 쇼트가 날 확률이 높단 말이에요. 그런 문제 때문에 화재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해결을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튬이온 배터리의 기본 구조를 살펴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얘랑 얘랑 쇼트가 나면 안 돼요. 얘랑 얘랑 쇼트가 안 나야 전류가 이쪽으로 흐를 수 있을 뿐더러 그리고 폭발이 안 되겠죠. 이 분리막이 어떻게 보면 일 차적인 양전극과 음전극을 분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구멍이 나거나 여기에 <laughs> 문제가 생기거나 해서 얘랑 얘가 닿으면 어떻게 된다? 이쪽에 가득 몰려있던 전자들이 한꺼번에 팍 간다. 한꺼번에 한꺼번에 확 가. 자, 그러면 문제가 뭐가 생기느냐? 일단은 지금 현재 우리가 쓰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는 정말 화재를 낼 수 있는 정말 적합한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얘네들이 어떻게 쇼트가 나. 쇼트가 나면 어떻게 해요? 전자들이 화르륵 가. 화르륵 가면 어떻게 돼요? 모든 전기 전도에는 저항이 있어요. 저항이 있다는 건 뭐야? 발열이 생깁니다. 발열이 생기면 또 무슨 문제가 생기냐? 전류가 흐르면 발열이 생기고, 발열이 생기면 분리막이 녹고, 분리막이 녹고 막 그 안에서 막 이렇게 전극들이 막 노출이 되고, 그리고 막 음극 전극들이 막 분해가 되고, 거기서 산소가 나오고, 산소가 나와요. 그럼 문제가 뭐다? 화재의 삼 대 요소가 있죠. 열, 이미 열 났죠. 그 다음에 산소 발생했죠, 내부에서. 그 다음에 액체 전해질은 가연성이에요. 가연성 물질. 그 삼합이 다 이루어져 있어요. 열, 산소, 그리고 뭐 이제 구멍 나면 거기서 또 산소가 더 나오겠죠. 그리고 액체 전해질이나 다른 물질들에서도 가연성 물질들이 있어요. 바로 화재.
<laughs> 자, 그래서 리튬이 이제 어, 화재 삼합을 이루고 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해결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단 각각의 단계에서 해결해야 될 문제들이 있겠죠. 근데 뭐 이제 첫 번째로는 얘네들이 쇼트가 안 나야 돼. 쇼트가 안 나고 뭐 이제 과전류가 흐르지 않아야 되고, 이런 것들이 이제 뭔가 회로적으로 해결도 하지만, 대표적으로 얘기되고 있는 게 이제 리튬 dendrite라는 문제인데, dendrite는 이겁니다. Dendrite. 충전 방전을 할 때마다 그 리튬 금속을 쓰게 되면 리튬 금속에서 이렇게 리튬이 결정을 형성하면서 막 나뭇가지처럼 막 자라나요. 자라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이 자라난 게 얘랑 붙으면 쇼트야. 요 자라나는 거를 이제 dendrite라 그래요. Dendrite. 이 dendrite라는데 여기 자라나서 <laughs> 저까지 붙으면 쇼트. 아, 쇼트 나면 어떻게 돼? 어, 화재. 이런 문제가 있죠. 그래서 다행히 우리가 이제 리튬 금속 자체를 음극 소재로 쓰지 않고 그라파이트를 쓰고 있기 때문에 이 dendrite 문제는 좀 덜한데, 사실 대부분 화재들은 요 분리막에 뭔가 구멍이 나거나 아, 문제가 생기거나 아니면 뭔가 이렇게 여기에 뭐 물리적인 압력이 있어서 붙어버리거나 해서 하는 사고들이 많이 나죠. 그리고 액체 전해질이 일단은 그 음극이랑 양극 사이에 이 액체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붙으려면 붙기가 너무 쉬워. 그런 문제들이 있죠. 그래서 이런 문제들을 좀 해결하기 위해서 최근에 주목받고 있는 기술이 있습니다. 이미 너무 많은 사람들이 이 주목을 받았죠. 알고 계시죠? 바로 solid state 배터리. Solid state 배터리의 장점은 뭐냐? 일단은 액체 전해질이 아니라 전해질 자체를 고체로 만든 거예요. 그렇죠. 전고체 배터리라고 하죠. All solid state 배터리. 그래서 전고체라서 전해질이 액체가 아니기 때문에, 고체이기 때문에 일단은 기본적으로 분리막이 없어도 고체 전해질 자체가 음극이랑 양극이랑 안 닿게 도와줘요. 음극이랑 양극 사이에 전해질이 있을 거 아니에요. <laughs> 전해질이 분리막이 없, 있을 필요가 없어. 전해질 자체가 고체라서 양극이랑 음극이랑 닿을 일이 없어. 그래서 전고체 배터리가 일단 기본적으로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액체, 액체 전해질 기반의 리튬이온 배터리보다는 좀 더 안전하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정말 많은 기업에서 연구를 하고 있죠. 예, 미국이든 뭐 우리나라에서도 삼성에서도 좋은 연구들 많이 내고 있고, 그렇지만 전고체 배터리가 이상적인 매력 포인트와 다르게 아직까지 한계들이 있습니다. 아까 <laughs> 말씀드렸던 이 dendrite는 고체 전해질에서 더 심하게 나올 수 있어요. 고체 전해질이 음극이랑 양극이랑 이렇게 떨어뜨리게 하는 거는 좋아. 떨어뜨리게 하는 건 좋아. 얘 자체가 고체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막 붙고 싶어도, 쇼트가 나고 싶어도 이게 고체 <laughs> 전해질이 고체라 갖고 붙기가 어려워. 근데 문제는 뭐야? 아, dendrite. 충방전을 하면서 여기서 리튬 이온이 막 이렇게 가지를 막 만들어 만들다가 여기 붙으면 어떻게 돼요? 그렇게 쇼트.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두 번째 문제는 액체 전해질은 리튬 이온이 헤엄칠 수 있는 바다라 그랬잖아요. 근데 고체 전해질은 뭐야? 리튬 이온이 이걸 타고 움직이기에는 양극 물질과 고체 전해질 사이에 비는 부분들이 생겨. 완벽하게 달라붙어 있잖아. 액체가 액체랑 다르게. 그렇기 때문에 충방전이라든가 그 용량이라든가 이런 문제에서 좀 아쉬운 부분들이 아무래도 액체 전해질보다 있다. 이런 부분들에서 계면 접촉 문제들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해결을 해야 되고, 그래서 아직 고체 전해질은 이런 부분들을 해결을 해야 액체 전해질 기반의 지금 현존하는 리튬이온 배터리를 대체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기업들이 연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 이 차세대 배터리 기술, 차세대 배터리 기술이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액체 전해질 기반의 배터리를 대체할 수도 있을 것이다. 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일 중요한 거는 아까 음극으로 그라파이트를 썼잖아요. 그라파이트는 말 그대로 리튬이온을 끼우는 거예요. 그럼 그라파이트 자체가 갖고 있는 그 리튬을 끼울 수 있는 용량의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고체 전해질은 그냥 금속 자체만 쓸 수도 있겠다라는 이야기가 있기 때문에 이미 리튬 덩어리죠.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부피 대비해서 똑같은 중량 대비해서 고체 전해질 전고체 배터리가 지금 현존하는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훨씬 더 큰 용량을 가질 수 있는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 아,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데 요거 대표적인 연구 기술이죠. 삼성전자 종합기술원에서 네이처 에너지에다가 발표했던 이 년 전에 발표했던 연구인데 이거 주목 많이 받았어요. 정말 획기적인 기술이고, 여기서는 뭘 썼냐면은 음극에다가 단순히 이제 리튬 메탈을 쓰는, 쓰진 않고 어쨌든 리튬을 흡수해서 그 충전할 때 리튬을 음극 전극 밑에다 이렇게 증착할 수 있는 그 소재로 은이랑 탄소 나노를 썼어요. 요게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충전됐을 때 요렇게 된단 말이에요. 리튬이 여기로 이렇게 deposit 된단 말이에요. 그 말은 뭐다? dendrite가 형성되기 어렵다. 왜냐면 얘가 나노 입자들이기 때문에 dendrite가 형성되기 힘들어요. 그러면서 그라파이트 대신에 그 오 마이크로미터 두께의 이 나노 입자들을 썼기 때문에 훨씬 더 부피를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어 전고체 배터리를 어떻게 하면은 뭔가 상용화를 하기 위해서 개발할 수 있는 어떤 그 기술적 방향들을 삼성 종기원에서 제시를 하면서 엄청 큰 논문에 실렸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가능한다면 지금 요게 이제 현존하는 액체 전해질 기반의 리튬이온 배터리인데 이런 식으로 고체 전해질 전고체 배터리를 만들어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근데 물론 일단은 기술적으로 확보를 한 거지만 이거를 또 이제 상용화를 한다라는 건 또 다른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아직도 연구를 하고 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거는 일단 dendrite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뭔가 이제 전고체 배터리로 phase를 이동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든 거죠. 전고체 배터리는 그렇습니다. 전고체 배터리는 그래요. 근데 이 외에도 지금 현존하는 리튬이온 배터리의 성능을 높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들은 없는가? 똑같은 리튬이온 배터리를 쓰면서 용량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가? 이런 것들에 대한 차세대 배터리 기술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는데 그중 또 대표적인 게 하나가 바로 실리콘 기반의 리튬이온 배터리입니다. 자, 실리콘이 어디에 쓰이냐면 아까 말했죠. 음극 소재로 그라파이트 흑연이 쓰인다 그랬어요. 흑연. 흑연이 무슨 역할이다? 층상 구조기 때문에 그 안에 리튬이 잘 껴요. 충전할 때. 그래서 그라파이트의 양이 얼마나 되느냐가 어떻게 보면 또 이제 리튬이온 배터리의 전기 에너지 용량에 비례하겠죠. 근데 그라파이트에는 문제가 있어요. 자, 여기 이제 그라파이트잖아요. 그라파이트가 이제 탄소 여섯 개로 이루어진 고리 형태잖아요. 그라파이트 내에서 탄소 여섯 개당 리튬 하나를 잡을 수 있어요. 그러면 리튬을 백만 개 잡으려면은 그라파이트 내에 탄소가 육백만 개 있어야 돼. 그죠? 근데 봐봐요. 실리콘 봐봐요. 실리콘은 실리콘 하나당 리튬 네 개 잡을 수 있어. 실리콘 하나당 리튬 네 개 잡을 수 있어. 이게 왜 중요하겠어요? 봐봐요. 아까 말했죠? 리튬 이온 백만 개를 잡으려면 탄소 이온 육백만 개가 필요한데 리튬 이온 백만 개를 잡기 위해서 실리콘은 이십오만 개 정도만 있으면 돼요. 대박이죠. 그렇다면 음극 소재로 그라파이트 대신에 실리콘을 쓰게 된다면 엄청나게 용량이 늘어날 수 있겠죠. 지금 일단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열 배 정도 똑같은 배터리 사이즈 대비해서 열 배 정도 늘릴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말은 뭐다? 우리가 실리콘으로 만약에 그 음극 소재를 그라파이트 대신에 완전히 실리콘으로 대체할 수 있다면 지금 여러분이 쓰고 있는 스마트폰은 하루에 한 번 충전하는 게 아니라 열흘에 한 번 충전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이론적으로는, 이론적으로는. 그리고 실리콘보다 흑연보다 구하기 쉬워. 그래서 또 흑연이라는 자원을 대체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죠. 근데 다 아는데 왜 안 하냐? 문제는 여기 있습니다. 실리콘이 리튬을 잘 잡을 수는 있는데 실리콘 하나당 리튬 네 개를 잡을 수 있는데 음극 전극이 전극이 팽창해. 이거 실제 실제 그 시뮬레이션 그림이에요. 방전됐을 때 음극 전극, 실리콘 전극의 모습. 자, 충전하면 충전할수록 <laughs> 전극이 팽창해. 팽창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까 액체 전해질에서 실리콘을 충전하면 전극이 팽창하면 어떻게 돼요? 쇼트가 잘 날 수 있겠죠. 문제가 부피 팽창이 거의 세 배 이상 된다고 합니다. 세 배 이상. 세 배 이상 되기 때문에 컨트롤이 힘들어요. 그런 문제가 있다. 근데 어떻게 잘 생각해보면 뭔가 실리콘 잘 뭔가 방법이 있지 않을까? 그래도? 그래도 딴 것보다 팽창 문제니까 뭔가 방법이 있을 것 같아. <laughs> 현재 기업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그래서 실리콘으로 아예 대체를 하는 게 아니라 그라파이트 음극 소재를 그대로 가만히 놔두고 거기다가 실리콘을 약간 포함시키는 거야. 지금 뭐 이제 막 얘기 나오고 있죠. 오 퍼센트 정도 실리콘을 포함시킨 음극 소재 개발. 근데 더 나아가서 칠 퍼센트를 포함시키는, 실리콘 칠 퍼센트를 포함시키는 음극재 개발을 해서, 그래서 뭐 이제 오 퍼센트 칠 퍼센트 정도면은 걔네가 뭐 부피 팽창해봤자 전체적인 음극에서의 부피는 그렇게 크게 바뀌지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어떤 그 리튬이온 배터리의 용량도 늘리면서 뭔가 그 액체 전해질과 그 음극 소재 간의 계면 사이에서 문, 일어나는 문제들을 좀 일으키지 않게 하는 그런 하이브리드한 어, 형태를 개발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최근에 연구가 많이 되고 있어요. 만약에 이 액체 전해질이 부피가 커지고 있는 실리콘의 어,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액체 전해질이 문제라면, 그렇다면 어, 고체 전해질을 써볼 수도 있지 않을까? 이래가지고 요거는 이제 사이언스에 작년 구월에 실린 따끈따끈한 논문입니다. 여기서는 뭘 했냐면 유씨 샌디에고랑 엘지의 에너지 솔루션, 여기서 같이 공동 연구를 한 거예요.
아, 그렇다면 전해질을 고체 전해질로 쓰면 되겠네? 이래가지고 이제 고체 전해질에다가 음극은 실리콘으로 실리콘으로 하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실리콘 자체를 쓰면 부피 팽창이 심하니까 이거를 이제 마이크로 사이즈의 실리콘 공을 만들어가지고 실리콘 입자들을 여기다 깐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충전했을 때 리튬이 쫙 실리콘 들어와서 어, 실리콘 리튬 합금, 합금을 만드는 이런 형태로 충방전이 되더라. 실제로 어, 이 논문에서 오백 회 정도 충방전이 되는 걸 성공했습니다. 아마도 이, 이 기술 자체가 이제 엘지 엔솔에서 갖고 있는, 갖게 될 기술이기도 하고 계속해서 연구를 할 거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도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정말 희소식은 뭐냐? 아까 말씀드렸듯이 삼성에서도 전고체 배터리에 대한 엄청 획기적인 기술을 개발을 했죠. 뭔가 정말 상, 상용화를 할 수 있는. 그리고 엘지에서도 <laughs> 정말 획기적인, 네, 실리콘을 사용할 수 있는 전고체 배터리를 만드는 연구들을 하고 있고, 이러면서 이게 뭘 증빙을 하냐는 거냐면 우리나라 기업에서도 정말 그 위기감을 느끼고 많은 연구를 하고 있고 다행히도 우리나라 기업에서 많은 성과들을 내고 있다라는 부분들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또 지켜봐야 될 차세대 배터리 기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황입니다. 황. 자, 이번에는 우리가 아까 얘기했던 게 차세대 배터리의 기본적인 성능 요구가 물론 이제 자체적인 용량도 있겠지만 자원의 문제도 있어요. 가격을 확보를 하려면 우리가 쓰고 있는 그 소재들을 다른 소재들을 쓰려고 하는 노력이 있어야 되는데, 리튬 황 배터리 들어보셨습니까? 리튬 황 배터리. 황은 구하기 쉽죠. 널렸어요. 유황 오리도 먹잖아. 그 정도로 황은 널렸는데 이 황을 이용을 해서 이제 리튬 황 배터리를 만드는 기술도 연구가 되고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리튬 황 배터리는 양극이 들어가요. 양극. 양극은 뭐다? 아까 니켈, 코발트, 망간, 삼총사. 구하기 힘든 그 희토류라 그러나요? 네, 희소 원자들 삼총사가 들어가는 데가 이제 양극 소재란 말이죠. 근데 리튬황 배터리는 애초에 양극 소재가 황이에요. 황. 그리고 반대쪽은 그냥 리튬. 자, 이래서 황이랑 리튬이랑 반응을 해서 이렇게 단계에 걸쳐서 변화를 하면서 충방전을 하는데, 그러다 보니까 일단은 리튬이온 배터리에 비해서 리튬황 배터리가 훨씬 더 큰 용량을 가질 것으로 지금, 예, 이론적으로 분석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황 자체가 어, 희소 원소가 아니기 때문에 어, 양극재 대신에 많이 쓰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음극 쪽에서 많이 해결을 많이 했는데 이번에 이제 양극 쪽에서 양극 쪽에서 황을 써도 어쨌든 배터리를 만들 수 있다라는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리튬황 배터리 자체가 기존의 리튬이온 배터리보다 훨씬 더 높은 용량을 가질 수 있다는 장점도 있는데다가 황 자체가 구하기가 쉬운 소재이기 때문에 리튬황 배터리가 잘만 만들어지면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이 기술을 토대로도 배터리 산업에서의 엄청 큰 파이를 차지할 수 있는 기술이 될 수 있습니다. 기술이 될 수 있는데, 보시다시피 이 화학 반응 자체가 좀 약간 단계별로 진행되는 문제도 있고 화학 반응이기 때문에 속도에 따른 문제도 있어요. 반응 속도에 따른 문제가 있고 충방전의 문제가 있고, 그리고 이 단기적으로 변화할 때 또 다른 문제가 뭐냐면 완전히 바뀌었을 땐 괜찮아. 완전히 충전되고 완전히 방전되는 건 괜찮아. 근데 요 가는 과정, 충방전되는 과정에 얘네들이 전해질이 녹아요. 녹으니까 녹으면 뭐야? <laughs> 점점 양극 물질이 사라져. 충방전을 하면 할수록 막 충방전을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laughs> 얘가 점점 사라져. 사라지면 뭐다? 사라지면 <laughs> 용량이 줄어들고 나중에는 못 쓴다. 그래서 어, 수명의 문제가 있습니다. 수명의 문제. 수명의 문제가 있어서 요거를 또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뭐 제일 큰 문제는 얘가 녹아드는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얘가 안 녹게 하는 뭔가 방법을 찾으면 또 리튬이온 배터리는 또 그 방법을 찾아서 또 다른 방향을 제시할 수도 있을 겁니다. 왜냐면은 그냥 단순히 이렇게 냅두기에는 너무 에너지 밀도가 좋기 때문에, 그리고 니켈, 코발트, 망간을 안 쓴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좀 해결하는 방법을 여러분들 중에 찾으신다면 아, 리튬이온 배터리도 상당히 주목받을 기술 중에 하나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갑자기 이제 사람들이 생각해. 황 말고 더 쉬운 거 없나? 더 괜찮은 거 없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laughs> 나온 게 보다 지금 차세대 배터리 기술로 정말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 왜냐면 연구할 게 많기 때문에 연구되고 있는 기술 중에 하나가 있는데 바로 <laughs> 또, 똥이 아니고요. 산소가 양극 소재로 쓰일 수 있다면? 산소 어디 있어? 여기 다 이게 산소잖아. 가능합니다. 실제로. 실제로 리튬이랑 산소랑 말 그대로 이제 녹이 스는 건데, 리튬이랑 산소가 만약에 산화 환원이 자유롭게 된다면 양극 소재를 니켈, 코발트, 망간, 심지어 황, 황 말고 그냥 주변의 공기를 양극 소재로 쓰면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가 나와요. 이런 얘기가 가능합니다. 가능해요. 네, 그래서 이게 바로 이제 리튬 에어 배터리라 그러죠. 리튬 에어 배터리. 그래서 리튬 에어 배터리를 쓰면 일단은 양극 소재에 대한 재료 문제가 사라질 거예요. 물론 이제 아직도 필요하긴 하죠. 산소가 잘 들어갈 수 있는 다공성 필름이 필요할 거지만 어쨌든 대부분의 소재의 핵심은 이 음극의 리튬이 대부분이 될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량을 훨씬 낮출 수 있어요. 산소 자체는 그냥 애초에 그냥 주변에 떠다니는 산소를 쓸 거니까 배터리가 갖고 있는 중량 대비 에너지 밀도가 훨씬 크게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연구원들이 계산을 해봤어. <laughs> 이거 봐봐. 이론적인 것만 볼게요. 리튬이온 배터리가 이 정도면 리튬 에어 배터리는 야! <laughs> 네, 리튬이온 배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아, 스마트폰 배터리를 하루 충전해서 하루 쓸 수 있다면 리튬 에어 배터리는 야! 막 한 달 썼어. 한 달 써. 이론적으로, 이론적으로. <laughs> 네. 아, 왜냐면은 아, 산소는 <laughs> 산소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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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쓰면 되잖아. 요거 쓰면 되잖아. <laughs> 네. 개발하면 대박이겠죠. 그래서 실제로 십 년 전서부터 아이비엠 같은 데서 이 리튬 에어 배터리를 정말로 개발하려고 투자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아이비엠에서 원래 목표가 이천이십 년에서 이천삼십 년 사이에 어, 리튬 에어 배터리를 상용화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요게 아마 십이 년도에 나온 건데, 그래서 연구를 시작을 했죠. 그래서 자동차 배터리용 자동차 배터리, 아마 이게 배터리 오백이라는 게 오백 킬로미터 갈 수 있는 뭐 그런 십 년 전에, 십 년 전에 그런 연구를 했었습니다. 해, 했고 아마 지금도 하고 있을 거라고 보고 있지만 최근에는 별로 이렇게 기사가 많이 안 나와서 뭔가 막혔는 것 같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긴 하는데, 일단은 리튬 에어 배터리가 개발이 된다면 대박이겠죠. 어차피 달리면 산소 공급은 그냥 기본적으로 되잖아요. 그죠? 근데 문제가 뭐냐면 어쨌든 리튬 이온이 산소랑 반응을 해서 산화가 됐다가 다시 뭐 이제 환원이 됐다가 요게 자유롭게 돼야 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그거를 잘하게 해줄 수 있는 촉매제가 필요하고, 촉매제가 필요한데 이것도 아직 개발이 너무 많이 필요해요. 연구가 너무 많이 필요해요. 그리고 우리가 지식이 너무 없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이 산화 환원 반응 자체를 이용한다는 것 자체가 이미 약간 그 속도가 느려, 리튬이온 배터리에 비해서. 그래서 이 속도를 좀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하나 더 있고, 그 세 번째는 고체, 그리고 전해질은 액체, 그리고 양극 소재는 공기, 기체, 기체, 고체, 액체 세 개가 삼합이 만나서 별일 없이 잘 충방전이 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야 돼요. 그게 생각보다 쉽진 않습니다. 근데 어쨌든 지금 전 세계 연구소에서 이거를 해결하려고 하는 연구들이 진행되고 있고 많은 연구 발표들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지금 봐봐, 리튬 에어 배터리면은 이제 양극 소재 아까 니켈, 코발트, 망간 안 쓰잖아요. 니켈, 코발트, 망간 안 쓰고 주변에 산소 쓰잖아요. 근데 아, 여전히 리튬 있잖아. 리튬. 리튬도 아연으로 바꿔. 아연이랑 공기만을 이용을 해서 배터리를 만드는 기술도 진짜 최근에 연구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거. 그러면 우리가 아까 봤던 이런 자원 고갈 문제가 없겠죠. 자원 고갈 문제에서부터 완벽하게 자유로운 아연 에어 배터리, 아연 에어 배터리. 음극은 아연이고 양극은 공기야. 아, 요런 것들이 지금 현재 차세대 배터리로서 어, 연구가 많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지금까지 나온 차세대 배터리 기술들이 왜 이런 쪽을 연구를 하고 있는가? 왜 전고체 배터리를 만드는가? 왜 리튬 에어 배터리를 만드는가? 왜 실리콘을 그라파이트 대신에 대체하려고 하는가? 이런 것들이 다 앞서 말씀드렸던 이 네 가지 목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연구가 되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비용, 안전성, 용량, 충전 속도 이런 것들을 해결해 가는 과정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차세대 배터리 기술에서 갖고 있는 목표고 이뤄지고 있는 과정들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배터리 기술의 수요가 엄청나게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그 차세대 배터리 기술에 대해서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 우리나라 특히 자원이 없는 자원의 거지인 우리나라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바로 김밥 천국 전략이다. 그리고 여기 계시는 교수님분들이 어, 미래의 과학자가 되셔서 더 많은 어, 치즈김밥, 참치김밥뿐만 아니라 아, 수제비, 칼국수, 돈가스 등을 만들어주셔서 배터리에 있어서는 우리나라가 빠질 수 없는 나라가 되고 우리나라 기업이 빠질 수 없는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laughs> 랩미팅은 여기까지였습니다. 네. <laughs> 인사할 시간도 많습니다. 여러분의 시간을 낭비해드릴 느리지만 쿨한 과학, 안될과학 랩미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교수님.